지리산 깊은 산속 약 백 마리의 반달가슴곰이 도사리고 있다. 온순하다, 경계심이 많다 라는 말은 그저 우리의 착각일 뿐이다. 일본에선 매년 희생자를 만드는 살인기계, 한국에서도 이미 피해가 속출하고 있다. 이천사 년 우리는 스스로 위험을 불러들였다. 지리산 반달가슴곰 복원사업, 그것은 재앙의 시작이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반달곰은 인간을 노리고 있다. 당신이 걷고 있는 등산로에서, 당신이 텐트 주변에서 반달곰과 마주쳤을 때 당신의 선택이 생사를 가른다. 살아남을 것인가, 변사체로 발견될 것인가. 야생곰의 무서움을 모르는 사람들은 말한다. 반달곰 정도는 인간이 이길 수도 있지 않냐고. 이웃 나라의 통계를 보면 생각이 달라질 것이다. 지금 일본은 곰이 공포에 휩싸였다. 이천팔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십육 년간 살육의 기록, 반달곰, 사건수 천오백십구 건, 피해자 천육백사십칠 명, 사망자 이십육 명, 불곰, 사건수 오십오 건, 피해자 육십오 명, 사망자 십오 명. 놀랍지 않은가? 곰으로 인한 피해의 구십오 퍼센트가 반달곰에 의한 것이다. 왜 불곰보다 반달곰으로 인한 피해가 더 많을까? 불곰은 북해도의 외딴 숲속에 주로 서식한다. 반면 반달곰은 불곰보다 훨씬 넓은 지역에 분포하며 인간의 생활권과 가까운 지역에서도 발견된다. 한국 지리산 반달곰이 이런 경우에 해당된다. 특히 먹이가 부족한 해에는 대량 출몰 현상이 나타난다. 이천이십삼 년 일본에서는 반달곰 출몰 건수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 반달곰은 겨울잠에서 깨어난 후 번식기와 가을철 먹이를 찾아다니는 시기에 활동이 가장 활발해진다. 특히 가을에는 곰이 먹이를 찾아 산속을 누비는 일이 많아지면서 산에서 버섯이나 산나물을 채취하는 사람들이 곰과 마주칠 가능성이 크게 높아진다. 식량을 찾아 민가까지 내려오는 반달곰. 그 괴물들은 더 이상 깊은 산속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반달곰은 일반적으로 사람을 피하는 경향이 있지만 특정 상황에서는 극도로 위험하고 잔혹한 공격을 가한다. 이천십육 년 아키타현 가지노시에서 발생한 사건을 보면 그 참혹성을 알 수 있다. 산나물을 채취하던 주민 네 명이 반달곰의 습격으로 목숨을 잃었다. 피해자의 시체에서는 큰 동물이 물어뜯은 끔찍한 흔적이 발견되었고 사살된 곰의 몸속에서는 죽은 피해자의 살점과 머리카락이 발견되었다. 전문가들은 충격적인 가설을 제시했다. 곰이 사람을 습격하고 나서 사람을 먹잇감으로 인식했을 수 있다는 것이다. 지금 한국의 상황은 어떤가? 우리는 반달곰이 지리산에만 있는 줄 안다. 하지만 사실은 다르다. 개체수가 늘어나면서 서식지역을 벗어난 개체들은 덕유산, 가야산, 수도산 등으로 이동했다. 지리산은 매년 삼백만 명, 덕유산은 매년 백오십만 명 이상 탐방객이 방문하는 곳이다. 더 충격적인 것은 파손된 위치 추적기다. 이천이십오 년 야생 반달곰 개체수는 백 마리 이상으로 추정된다. 이 중 육십 퍼센트 이상은 위치 추적이 안 된다.
열 마리 중 여섯 마리는 위치를 모른다는 것이다. 나머지 반달곰은 위치 추적기가 부착됐었으나 배터리가 떨어져 작동하지 않거나 추적기가 파손된 상태다. 야생에서 낳은 새끼들은 애초에 위치 추적기가 부착되지도 않았다. 반달가슴곰 위치 추적기는 배터리 수명이 이 년 정도에 불과하고 곰이 추적기를 뜯거나 훼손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교체해야 한다. 하지만 교체가 쉽지 않다. 위치 추적기를 교체하려면 곰을 포획해야 하기 때문이다. 다음은 한국에서 반달곰으로 피해를 본 사례다. 이천십삼 년 제주 테마파크 사육사 사망사건. 사육 중이던 반달곰 두 마리가 사육사를 공격해 사망했다. 곰들은 사육사를 공격한 뒤 약 오 미터 가까이 끌고 갔다. 우리 곳곳에는 혈흔이 묻어 있었고 사육사가 사용했던 사다리도 심하게 파손되었다. 곰들은 결국 현장에서 사살되었지만 이미 늦은 후였다. 이천십사 년 지리산 백령도 대피소 반달곰 습격 사건. 지리산 벽소령 대피소에서는 탐방객의 숨통이 멎을 뻔한 아찔한 사건이 발생했다. 한밤중 대피소에 나타난 반달곰이 탐방객 이모씨 등 두 명에게 접근해 침낭을 물어뜯는 사고가 발생한 것이다. 다행히 대피소 직원들이 최루가스와 공포탄으로 곰을 쫓아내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그날 밤 탐방객들은 큰 충격을 받았다. 이천이십이 년 울산 사육곰 농장 부부 습격 사건. 울산의 한 반달가슴곰 사육 농장에서 곰 세 마리가 주인인 육십 대 부부를 습격해 부부가 모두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다. 경찰은 부부의 사인이 과다출혈에 따른 쇼크 사인 점, 팔과 다리는 물론이고 머리까지 심하게 다친 점 등을 근거로 곰 세 마리가 한꺼번에 부부를 공격한 것으로 추정했다. 민가 피해도 속출하고 있다. 지리산에 방사된 반달곰이 민가에 내려와 양봉장과 농장을 습격하는 사례가 지속적으로 보고되고 있다. 경남 산청에서는 반달곰이 염소 농장을 공격해 염소 세 마리를 잔혹하게 죽이는 사건이 발생했다. 이렇듯 민가에서 발생된 피해 건수만 오백 건 이상, 피해 금액만 십억 원이 넘는다. 더 큰 문제는 반달곰이 인간의 식량의 맛을 들이면 더 이상 야생 식량만으로는 만족하지 않게 된다는 점이다. 한번 인간의 식량이나 쓰레기를 맛본 곰은 계속해서 인간의 거주지를 찾아오게 된다. 그리고 언젠가는 인간 자체가 먹잇감이 될 수도 있다. 곰이 한번 사람을 공격해 살을 맛보면 다시 인간을 사냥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 이런 반달곰과 마주쳤을 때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 한국국립공원공단에서 제공하는 곰 대처 요령과 일본 환경성에서 제공하는 곰 대처 요령을 같이 살펴보자. 곰이 멀리 있다는 것을 알았을 경우 한국, 조용히 그 자리를 벗어난다. 일본, 침착하게 조용히 그 자리에서 물러난다. 곰이 먼저 사람의 기척을 알아채고 숨거나 도망가는 경우가 많지만 만약 알아채지 못한 것 같으면 존재를 알리기 위해 소리를 내는 등 상황을 보면서 물러난다. 갑자기 큰 소리를 지르거나 급격한 움직임을 보이면 곰이 놀라서 어떤 행동을 할지 알 수 없으므로 주의한다. 곰이 가까이 있다는 것을 알았을 경우 한국, 먹을 것을 주거나 촬영을 하지 않는다. 등을 보이고 뛰지 않는다. 일본, 우선 침착하는 것이 중요하다. 때로는 곰이 알아채고 달려오는 경우가 있다. 진심으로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위협 돌진, bluff charge라고 하며 곧 멈춰서 되돌아가는 행동을 보이는 경우가 있다. 이 경우에는 침착하게 곰과의 거리를 둠으로써 이윽고 곰이 떠나는 경우가 있다. 곰은 도망치는 대상을 쫓아가는 경향이 있으므로 등을 보이고 도망치면 공격성이 높아질 수 있다. 따라서 곰을 보면서 천천히 후퇴하거나 조용히 말을 걸면서 후퇴하는 등 침착하게 거리를 두도록 한다. 당황해서 뛰어 도망쳐서는 안 된다. 돌발 상황, 곰이 공격할 경우. 한국, 사용할 수 있는 도구를 사용하여 저항한다. 드물기는 하지만 만약 당신의 체형보다 더 큰 곰으로부터 공격을 당하게 된다면 왼쪽과 같이 당신의 급수를 보호하는 자세를 취한다. 일본, 곰의 직접적인 공격 등 과격한 반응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공격을 완전히 피할 수 있는 대처 방법은 없다. 곰은 공격적 행동으로 팔로 할퀴거나 물어뜯는 등의 행동을 하지만 반달가슴곰의 경우 한번 공격한 후 곧바로 도망가는 경우가 많다고 알려져 있다. 얼굴과 머리 부분이 공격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양팔로 얼굴과 머리를 감싸고 즉시 엎드리는 등 심각한 부상이나 치명적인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하다. 곰 퇴치 스프레이를 소지하고 있는 경우 곰을 향해 분사하면 공격을 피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 어미와 새끼곰을 함께 만났을 경우. 일본, 어미곰은 새끼를 보호하려고 공격적인 행동을 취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하다. 새끼곰이 혼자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에도 바로 근처에 어미곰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접근하지 말고 신속하게 그 자리를 벗어나야 한다. 곰 퇴치 스프레이 사용. 일본, 캡사이신은 점막을 자극하기 때문에 곰이 눈이나 코, 목 점막에 스프레이가 닿도록 얼굴을 향해 분사하는 것이 중요하다. 사정거리가 오 미터 정도로 짧은 제품이 많기 때문에 충분히 곰을 유인한 후 분사할 필요가 있다. 사람의 키만큼 우거진 하층 식물이 있는 곳에서는 효과적인 분사가 어렵고 충분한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울 수 있다. 자극성 물질의 효과는 사람도 마찬가지이므로 풍향에 따라서는 분사한 본인에게도 영향이 있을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곰이 공격을 피하기 위해서는 주저하지 말고 스프레이를 분사하는 것이 중요하다. 오발에 주의하면서도 필요할 때 즉시 사용할 수 있는 위치에 휴대하는 것이 중요하다. 순간적으로 사용하기는 어려우므로 사전에 트레이닝용 스프레이로 연습한다. 여기까지 한국국립공원공단과 일본 환경성에서 제공한 곰 대처 요령이다. 실제로 곰이 출몰하는 많은 국가에서 곰 스프레이를 필수적으로 사용한다. 일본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야외 활동을 할 때 곰 스프레이를 가지고 다닌다. 체급이 큰 캐나다의 곰도 곰 스프레이를 맞으면 순간 마탱이가 가기 때문에 위기 상황을 벗어나 생존 확률이 크게 올라간다. 그런데, 그런데 말이야. 등산 한번 가려고 스트레스를 조금 많이 받을 수도 있다. 왜냐고?
한국에서 곰 스프레이 사용은 불법이 아니지만 총포, 도검, 화약류 등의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사용 및 소지를 위해 반드시 경찰 허가를 받아야 하기 때문이다. 곰 스프레이는 법적으로 분사기로 분류되며 가스총과 유사한 까다로운 절차를 거쳐야 휴대할 수 있다. 관련된 법률은 총포화약법 제십삼 조에 명시되어 있다. 허가 없이 소지하거나 사용할 경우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 있다. 운전면허 사본, 증명사진, 수입 인주류 등 필요 서류를 준비하고 관할 경찰서에 소지 신청서를 제출하면 된다. 약 칠 일 이내에 심사가 완료된다. 이와 달리 미국과 일본 등 곰 출몰 국가에서는 곰 스프레이 구입이 대체로 용이하다. 반달 가슴곰은 불곰에 비해 크기도 아주 작고 귀여운 외모에 초식성이라 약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위험한 맹수다. 수컷 반달 가슴곰의 경우 최대 이백 킬로그램까지 나가며 체급이 비슷한 호랑이와 싸워도 밀리지 않는다. 위협을 느끼면 매우 공격적으로 변하며 방어를 위해 맹렬하게 공격한다. 실제로 인명피해를 많이 일으키는 곰 종류로 알려져 있다. 현재 지리산에서 인간을 피하는 습성을 보이고 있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지금뿐이다. 개체수가 늘어나고 먹이가 부족해진다면 그들이 인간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건 시간 문제다. 이미 지리산 반달곰들은 민가를 습격하고 농작물을 약탈하며 인간과의 거리를 좁히고 있다. 이것은 단순한 경고 신호가 아니다. 그들의 행동 패턴은 이미 변화하고 있다. 맹수인 곰이 자연에 방사되어 인간과 공존해야 하는 상황에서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한다. 만약 이러한 대책 없이 방치만 한다면 살아있는 채로 살점이 갈기갈기 찢어지다 숨통이 끊어지는 순간까지 고통받은 참혹한 시체를 발견할 것이다.